아이고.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도군입니다. 오늘은 우리 그 배경에서도 보면 아마 예상을 하시겠지만 우리 빵나님이 도시락 싸들고 말리는 자전거 영상입니다. 그 구독자 100분 이벤트 중에 그 여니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었어요. 자전거를 하기 전에 운동 있으면 좀 알려달라 하셨는데, 솔직히 <laughs> 제가 보면서 약간 좀 찔렸던 게 크게 없거든요. <laughs> 없었는데 제가 요즘에 하는 그 체조를 똑같아요. 자전거를 타든 달리기를 하든 수영을 하든 체조는 이제 밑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몸을 좀 풀어주면 되는데, 자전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목이라든가 어깨 좀 이렇게 고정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거 좀 더 유념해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자전거 타기 전에 준비운동 하는 영상을 찍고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자전거 탈 때 보시면은 그 우리 다리를 굽히고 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안장을 높여서 자전거를 일자로 딱 펴게, 요것도 혹시 모르시면 동네 자전거방에 와서 한번 어떻게 안장 높이를 맞춰야 되는지 한번 물어보세요. 이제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폈을 때 이게 이렇게 일자가 돼야지 무릎에 부담이 안 가는데, 보면 이렇게 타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러면은 이 무릎이 손상되기 때문에 항상 딱 내가 펴고 했을 때, 물론 그러면은 땅바닥이 안 되겠지만은 요렇게 해야지 무릎에 무리가 안 가는 것 같아. 요거는 한번 자전거 방에 문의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게 막 혼자 무슨 재미를 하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그 스트라바라는 어플이 있거든요. 그거 보면은 이제 뭐 걷기나 달리기, 자전거 뭐 그런 것들 다 이제 연동해서 그 어플 실행해서 끄면은 내가 이제 얼마만큼의 기록으로 이제 걷거나 달렸는지를 다 볼 수 있는 게 있는데, 그거 이제 한 개 그 설치하셔가지고 거기 보면 이제 제 아이디가 희도정이거든요. 희도정. 그래서 저 친구 신청하면은 서로 이제 운동하는 것도 이제 좋아요도 이게 눌러줄 수 있고, 저는 이제 뭐 국내뿐 아니라 다른 막 나라 하다 보니까 다른 나라 분들 막 또 막 제가 좋아요 누르고 친구 되고 이렇게 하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혼자 운동해도 뭔가 같이 하는 느낌이 들고, 같이 아, 이 사람들 이렇게 운동하는 이런 재미도 있으니까 스트라바를 설치하셔서 저 같이 친구 신청해주면 저도 운동하시다 보면 좋아요 눌러드릴 테니까 그렇게 우리 같이 안전하고 즐거운 운동했으면 좋겠고요. 그 자전거는 할 때 보통 우리가 인사 이래 안나 질라 하세요. 이제 안전 라이딩, 질라 즐거운 라이딩 하세요라고 하는데, 그렇게 항상 알라 질라 하시면서 좀 우리 면역력 강화하고 건강할 수 있는 그런 자덕 라이더들이 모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래서부터 무릎, 발목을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둘, 둘, 셋, 그다음에 무릎 한번 돌려주시고요. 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로. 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그 다음에 허리 하기 전에 이제 허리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허리 크게 한번 돌려주세요. 크게. 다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허리 한 다음에 어깨, 어깨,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둘, 넷, 다섯, 여섯. 크게 한번 더, 크게. 네. 네. 그다음에 발목, 손목, 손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목 해줘야죠, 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목을 이렇게 지긋하게 당겨, 지긋하게 당겨주세요. 위로, 그냥 위로. 지긋하게 하면 돼, 지긋하게. 자, 살짝, 살짝 눌러서, 네. 여섯, 일곱, 여덟, 네. 기지개, 기지개 쭉 펴게, 쭉 펴. 아, 쭉 펴서 옆으로. 아, 왼쪽. 아, 네, 쭉 당겨서. 반대쪽. 아, 요 정도만, 예. 요 정도만 준비 운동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 자, 이 영상이 너무 재밌게 보셨고 도움이 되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과 아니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